자, 이어서 건축법의 기출문제 세 번째 테마인 건축물의 유지 관리 부분 보겠습니다. 한 세 문제 정도 나오는 파트니까 가볍게 한번 보시고, 자, 우리 앞에서 그 건축 허가 풀다가 많이 놀랬습니다. 어려워가지고. 근데 이 부분은 가볍게 볼 수 있는 파트니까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건축 허가권자인 자치시, 자치도지사, 시군구청장의 업무가 아닌 것. 자, 이건 그냥 문제 자체를 그냥 외우세요. 자, 건축물 대장을 작성, 보관해야 되는 거는 시군구청장의 업무입니다. 자, 일정한 그 사유가 생기면 등기소에 등기 내용을 바꿔라. 등기 촉탁하는 것도 시군구청장의 업무. 시군구청장이 일정 시기가 되면 건축물 대장을 작성해야 됩니다. 자, 등기 촉탁도 어떤 사유가 있으면 등기 내용을 바꾸라고 등기 촉탁을 해야 됩니다. 자, 시군구청장이. 자, 건축지도원을 정할 수 있다. 건축지도원은 시군구청장이 정할 수 있는 것입니다. 건축지도원이 이제 위반 건물을 단속하는 사람들이죠. 건축종합민원실을 설치해야 되는 관청도 시군구청장. 자, 그런데 건축행정 전산종합계획은 이건 국토부 장관이 수립하고 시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국토부 장관 업무이기 때문에 1, 2, 3, 4번은 시군구청장, 5번은 국토교통부 장관의 업무라고 보셔서 답을 5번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2번 문제. 자, 건축통계 및 건축행정 전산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건축통계 작성에 필요한 사항은 국토교통부 령으로 정한다. 이거 맞습니다. 자, 건축 통계 같은 것들에 대한 세부 사항은 국토부 령 참고로 한번 보시고, 허가권자는 건축 통계를 자기 상급자인 국토부 장관이나 시도지사한테 보고해야 된다. 이런 규정도 있습니다. 맞는 거고. 자, 세 번째, 허가권자는 전국 단위 전산자료를 국토부 장관의 승인을 받아서 이용하려는 자한테 무상으로 제공해야 되는 게 아니라 유상으로 제공을 해야 됩니다. 이게 틀렸네요. 답을 3번으로 보셔서 참고로 보시고. 자, 4번에 국토교통부 장관이 건축행정 전산 처리 업무를 종합적으로 수립 시행하기 위한 계획. 자, 건축행정 전산 종합계획입니다. 자, 이거는 국토부 장관의 업무로 볼 수 있죠. 답이 4번이, 예, 4번은 맞는 지문이고, 예, 답은 이제 3번이겠죠. 틀린 걸 찾는 거니까. 그리고 허가권자는 건축허가 업무를 효율적으로 처리하기 위해서 종이로 제출하는 걸 하지 않고, 예, 전자정보 처리 시스템, 인터넷으로 전자문서를 통해서 건축허가 업무를 처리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국토부 장관이 건축행정 전산 종합계획을 수립할 수 있다. 전자정보 처리 시스템으로 전자문서로 건축허가 업무를 처리할 수 있다. 무상으로가 아니라 유상으로 제공을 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작년도에 이 문제가 나왔었는데 거의 안 나오다가 한번 나왔었는데, 자, 건축물 대장에다가 여러 가지 대지의 현황, 건축물의 구조 내력 같은 정보를 적어서 보관하고 지속적으로 정비를 해야 되는 경우가 이런 세 가지 대표적인 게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우리가 건축허가나 건축 신고한 건물은 사용승인서를 받아야 되는 거죠. 허가권자가 사용승인서를 내주면 허가권자는 자기 업무가 건축물 대장을 작성하고 보관을 해야 됩니다. 요 시기가 됐을 때. 자, 그 다음에 건축허가나 신고 대상 건축물 외의 건축물이면 이제 사용승인을 안 받는 건물도 있죠. 사용승인을, 건축허가나 건축신고 대상은 사용승인서가 나간 다음에 건축물 대장을 작성 보관하는 거고, 자, 건축허가나 건축신고 대상 건축물 외의 건물이면 이거는 사용승인서를 안 받기 때문에 별도로 기재 요청이 있을 때, 별도로 기재 요청이 있으면 건축물 대장을 작성하고 보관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집합건물법에 따라서 건축물 대장의 신규 등록 신청이 있는 경우도 건축물 대장을 작성하고 보관하는 경우가 모두 맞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가 건축물 대장을 작성하고 보관해야 되는 경우, 자, 그래서 여기 기역, 니은, 디귿 모두 맞는 거로 보셔서 정답을 5번으로 보시는 게 맞겠습니다. 요거는 요 세 가지 케이스를 외우셔야 돼요. 사용승인서가 나간 경우, 건축허가나 건축신고 대상 건물 외의 건물이면 사용승인서를 안 받기 때문에 별도의 기재 요청이 있었으면 이 건축물 대장을 작성하고 보관해야 되고, 집합건물법에 따라서 건축물 대장 신규 등록 신청이 있는 경우도 집합건물법에 따라서 지어진 건물도 이렇게 등록 신청이 들어오면 건축물 대장을 작성하고 보관하는 케이스, 기역, 니은, 디귿 모두 다 해당됩니다. 정답이 5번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렇게 건축물 대장을 작성하는 경우 한번 이렇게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